대한민국 장례업계를 선도하는 대성의전입니다. 25년 전통의 장례 서비스 업체로 장례이장, 평장묘, 납골당, 공원묘원, 알선 등 장례에 관한 모든 부분을 도와드립니다. 월불입금, 가입비, 회비, 선납입금 없습니다. 월회비 없음, 선납금 없음, 가입비 없음. 고인의 마지막 여행길을 나의 부모, 나의 형제처럼 정성껏 모시겠습니다. 전액 후불제 대성의전과 함께 하십시오. 전액 후불제 맞춤 장례 서비스 대성의전. 고인의 마지막 여행길을 책임지겠습니다. 장례 비용 비쌀 이유 없습니다. 저희 대성의전이 거품을 확 제거하여 정직한 가격으로 모시겠습니다. 이별은 아쉽지만 슬프지 않습니다. 단지 모습만 다를 뿐 우리 모두의 소중한 가족입니다. 마지막을 위한 아름다운 동행, 대성의전이 함께하겠습니다.